아, 너무 좋은데? 네? 양구 준비하는 거?
오늘 안 나가세요?
아, 원일 못 나가요. 시간이 안 돼요.
아.
아, 감사합니다. 맛있다. 해.
가자! 고! 고!
악의적으로 하는 거 아닌데. 다 상관없어. 왼쪽 누군데? 왼쪽 누군데? 해 되겠다. 해 되겠다. 와, 조심. 투투다, 투투다. 투투야.
와, 수비 와, 수비 와.
다시. 내려.
왜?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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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저기 안 들어가네.
가야 돼, 가야 돼. 4대3이야. 4대3이야. 빨리 가야 돼.
야, 야! 야, 민성아!
안 내려.
안돼. 역습. 많아. 해봐. 인터뷰 안 해. 간다. 붙었어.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아, 민수 good.
이제 나가. 같이 가자.
이건 멀다. 거의.
어이. 아유, 아깝다.
아니, 아이솔 피하려고 가운데 간 것 같은데? 아이씨. 몇 개예요?
지금 4분. 네. 어이.
알겠습니다.
안돼, 힘 안돼, 풀어야 돼.
한 명.
어이.
다시 하세요, 다시 하세요. 그렇지. 해봐, 해야 돼, 해야 돼. 괜찮아, 괜찮아.
준비, 준비. 촬영 준비.
해봐. 그렇지.
어이. 어이.
이거 찍었죠?
네.
와, 씨.
아, 다리 긴 거 어쩔 수 없어. 다리 길잖아.
바지 폭을 더 넓은 걸 입어야 돼.
존나 단단해서 바지 너무 바지 입어가지고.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오, 푸시야, 푸시야.
어이.
야, 레프리 빨리 와.
야, 차이 어딨어? 아, 여기다.
뭐야, 너 거 나온 거야?
뭐 왜 들어가? 왜 들어가? 아니, 야, 니가 왜 들어가?
아.
약간 이거 납치당했는데? 수능 납치 이런 느낌이네.
7분이요, 7분?
존나 자연스럽게 들어가네.
아, 7분이면 나왔네.
다음 거하고 교체요, 교체.
아, 나가면 교체야.
이번에도 14분 뛰어?
어이.
아, 바꿔, 아, 바꾸자, 바꾸자.
아니.
바꾸자, 바꾸자, 바꾸자.
야, 동현 나와, 동현 나와.
동현 나와, 동현 나와.
동현 나와.
나이스.
쉬어, 쉬어, 쉬어. 동현 쉬어.
나이스. 아, 엉덩이 아파.
야, 갔는데 여기 올리는 사람이 찍어야겠어?
네?
아, 씨, 안 되겠다. 아, 알았어. 인정, 인정. 내 정석으로 찍어줄게. 정석으로 찍어줄게. 어이. 마무리해! 야, 너 왜 이렇게 또 머리해? 어, 장난쳐, 지금 집중해! 야, 지금 몇 분이야? 우연아? 오케이.
너무 소라해, 우리 팀. 좋다.
바짝, 바짝, 바짝! 아. 에려, 에려봐, 에려봐. 아, 에려보지. <laughs> 아, 자신있게 나오면서, 준성, 나오면서 했나, 이가. 나오면서.
세게, 세게, 세게. 형이 떠듬치면은 진짜 위협적이긴 해.
그지? 가, 자신 돼. 해도 돼. 해도 돼. 다시, 다시, 다시. 다시야. 아, 좋아, 좋아. 마무리해봐, 마무리해봐. 야, 사운드 오지 마. 야, 사운드. 아비다, 아비다! 아. <laughs> 잘 봤잖아. 준성 버텨!
혼자 해, 혼자 해봐, 해봐, 해봐!
준성 버텨야 돼! 이런 거. 민서 good. 한 대! 줘라! 마무리해봐, 이제.
민석 뒤에 뛴다.
보고, 보고. 볼 소유, 볼 소유!
예, 준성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민석이 형 맞지 않았어요?
아, 힘들어.
아.
말 많이 해. 말 많이 해야 돼. 여기 통짜 누구야? 안 나와줄 거야? 오케이.
준성 여기 나와주고.
다시 다시 나와, 다시 나와야 돼, 다시 나와야 돼.
다시 나.
3일. 야, 동민이 죽일 거야. 봐줘.
하이. 하이.
준성 나오면서 받아야 된다니까, 준성? 준성 나오면서 받아야 돼, 나오면서. 뭐 잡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봐줘, 봐줘. Good.
어?
버텨봐, 버텨봐. 좋아. 볼 소리만 하면 돼.
아, 이런 거 돌아서만 해보자. 아, 이게, 어렵긴 하다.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쌓였어. 이름 쌓인 거야. 이름 쌓인 거야. 늦었어. 반대 쭉 벌려. 민성이 쭉 벌려. 민성이 쭉 벌려. 누나 눈 감아. 눈 감아요. 눈, 동훈아, 서윤아 화장실 갔어.
아, 파울이야. 이거 파울이야, 파울이야.
서윤아 화장실 갔어, 화장실.
이거 파울이야, 파울.
좋아, 좋아. 서윤아 화장실 갔어. 저분이 힘이 좋으셔.
아, 좀 빠르잖아요.
빠르시고.
열심히 뛰고.
근데 저렇게 열심히 뛰면은 못 따라간다니까? 우리가?
빠르니까, 심지어.
빠르고. Good이다.
아, 동현이 수비 안 하잖아. 이런 거 좀 혼내요, 형.
그러니까 이동현이 수비를 안 한다니까, 쟤. 지금 설렁설렁. 그러니까, 쟤 코치야?
코치라고 이제.
어?
예.
너 코치 할래?
예. 바짝가에서는 이제 그냥 일반 팀원이잖아요.
응. 여긴 코치인데, 그지?
그래서 약간 안 뛰면 혼나니까 이렇게 열심히 뛰는데 지금 여기 자기가 코치니까 혼낼 사람이 없잖아요.
그치? 맞아. 맞아. 근데 저 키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안 뛰어 그러니까 이제 예?
근데 저 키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미친 거죠 그냥.
<laughs>
<laughs> 정신 나간 거죠 그냥.
이제 못 는다, 이거. 들어왔어?
예?
좋다? <laughs> 아, 이동현 너무 안 뛰어, 지금. 논란이 있어요, 지금. 바짝.
이런 동현이 형 혼내는 게 제 유일하게 저밖에 없었잖아요. 이제 동현이 형 자기가 코치인데 제가 혼내니까.
야. 너 말하지 말래.
아, 미안해요, 미안해. 예.
바짝 따라가. 서로 그래, 그렇지. 준석 스위칭 해야지.
귀가 좋네.
아, 저렇게 움직임 빨라, 빨라.
못 들을 줄 알았는데.
근데 몇 분이야, 지금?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볼 봐.
야, 2개 반 남았어, 2개 반! 혹시 저희 이거 2개 반 하고 마지막 딱 10분 하고 끝나도 괜찮을까요? 괜찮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야, 전력 분석한 말 잘 들어야 돼. 나 빼고. 오케이. 감사합니다, 분석가님. 말 많이 해야 돼, 말 많이. 준성 좋아. 이거 2개 하고 10개 바로 맞춰 할 거야. 바로 준비.
어, 이게 안 올라가.
이렇게 4명 준비. 바로 5분, 5분씩 하고 끝이에요, 이제.
Good 패스, good 패스.
조수비. 왜 오른발 안 올라가지 이거?
네. 아, 힘들어. 이 촬영을 휴대폰으로 해볼까? 휴대폰이 화질이 개 좋은 것 같아. 휴대폰이 이거보다.
아, 그렇게 하나. 감각 때문에.
그런가? 야, good이다. 아, 빠르다.
영입하자, 저 사람.
응.
아니 저 사람 아니, 저기 그 사람.
끝까지, 끝까지. 플레이야, 플레이야. 자, 막공하고 저희 마지막 10분 하겠습니다. 막공하고 지금 14분 5 30초네? 그러니까 어차피 첫 바로 할 거야. 바로 교체하고.
아, 잠깐만, 골 나왔다. 아, 파워야, 파워야.
쌓였다. 야, 마무리해봐. 네, 자, 바로 교체할게요. 바로 교체하겠습니다. 잠시만요. 교체할게요. 촬영만요. 5분씩 마지막. 네. 감사합니다.
해라. 와, 뭐야?
마지막 5분씩, 마지막 5분씩 바로.
아니, 너무 좋아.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아.
야, 우리나라 물 부족 거야, 뭐야? 물 다 어디 갔어?
야, 민수야! 민수 K14가 12시, 2시 같이 또 하재.
진짜예요?
마지막 10분 할게요.
그냥 어떤 타이밍이야? 움찔했을 때? 그것만 잘 잡으면은 뺏을 수가 없어.
내가 물을 때, 내가 치다가 얘 물을 때 그렇게 쳐야 돼.
볼터치만 연결하면 느려도 먹냐?
맞아, 무조건 먹죠. 느려도 할 수 있는 게 축구라고.
아, 근데 아이스는 좀 힘들 것 같고.
형은 어차피 키고 몸이 좋잖아.
못 넣는 게 진짜 어렵다. 몸 핸드폰을 못 잡냐?
플립이니까.
오이.
근데 나보다 좀 약하다, 오른발이.
훈련 하신 거 아닌데요.
야, 보고 때린 거야? 김정은?
절대 아니야, 절대 아니야.
여기 잘라요, 잘라요.
껐다 키면 되죠?
네.
이제 안 들어가요. 5분 뒤?
네네네.
아, 근데 꺼가지고 <laughs> 시간
지금부터 2분.
뭐야, 알이 없었네? 아니, 아니 왜 끼고 해요?
어이.
아니, 다치네.
열어봤잖아.
설마 시력 거야?
아메리카노.
진짜 이번에 피부 한번 가요. 알아.
알아요?
안돼, 여기서 안돼.
어, 좋다.
잡아, 넌 잡아.
아이.
아, 쟤 욕심 생겼어. 저러니까 홀리면 안 된다니까.
몇 분이에요?
다음 거, 네, 다음 거 교체할게.
하고 넷.
교체야!
하고 넷.
다음 거 교체야! 아우, 야.
어우, 와, 씨. 야. 아, 좋다.
어이.
제일 빠른데? 제일 빠른데? 솔선수범 감독.
네. 나이스, 나이스. 들어가세요. 아, 뭐하냐? 차 아니야? 야, 개새끼야.
주머니도 없는데. 뺏긴다.
뺏긴다. 뺏긴다. 뺏긴다. 뺏긴다. 이거 뺏긴다. 뺏긴다. 뺏겼다. 뺏겼다. 아.
너 그러니까 팀 싸우는 거야. 왜 그러는 거야? 그렇지, 그. 저 깔끔해.
나한테 씩 때릴 줄 알았어. 근데 3분인데 교체하는 거 맞아요?
야, 왜 3분인데 교체해, 또?
아, 꺼졌어. 재준이 형이 잘못.
아, 참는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해 사지 마라. 이게 엄격해야 돼. 야, 수비 개똥같이 해봐! 그렇지. 내 말 들으니까 잘하네. 오케이, 확인! 야, 수비해라! 안쪽! 코레, 밑에 튀어나와, 튀어나와, 튀어나와! 튀어나와야지. 그렇지! 그래.
오!
해봐, 마무리해봐. 민성이 좋아!
준성이 형님은 약간 아라 포지션, 아라에 대해서 좀 선호도가 있는 것 같은데요? 그치?
약간 있어. 형도 드리블 하고 싶어 하고.
약간 사이드에서 플레이하는 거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아, 잘하면 좋지 뭐. 재준 good이야! 그래, good! 아, 좋아. 이렇게 마무리하고 와야 돼. 좀 촬영해야 되는데.
Good수비, good수비.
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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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 저기 누군데? 오른쪽.
저 동윤, 동윤, 동윤.
Good이야, 재준. 아, 이거야. 수비, good. 그렇지. 그 민성이 해봐!
뭐 저거 할 것 같긴 했어. 네.
그래, 마무리! 마무리!
안 웃어, 안 웃어, 안 웃어. 그렇지.
아, 귀여워. 아, 민성이 귀여워.
감사합니다.
뭐야. 애매하긴 해. 민성이 수비 보여줘, 민성아! 몇 분이야?
2분.
2분 남았다고?
2분 했어요.
그밖에 안 했다고? 세 개 하고 끝낼 거야! 아, 맞아. 야, 나머지 팀, 자, 촬영 준비. 야, 이제 두 개야, 두 개, 두 개 하고 촬영해야 되니까 바싹! 많이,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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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준! 야, 한 템포 늦게 뺏기는 거야.
끝까지, 끝까지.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드리고 안 다치게. 괜찮으세요? 오케이, 재준해, 재준해 해봐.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아, 이거 안 맞았어. 어쩔 수 없어. 까비, 까비. 이런 거는 시도해보는 게 좋은 것 같아, 확실히. 이런 거.
새로운 거 해보는 게 좋아.
아니, 새로운 거 못하게 하니까.
와, 이거 존나 위험했다. Good, 해봐. 플레이야, 플레이야, 플레이야!
아야, 파울 아니야, 파울 아니야.
플레이야, 플레이. 이제 막고 하면 되나?
지금, 에? 지금 4분 했어요. 1분 남았어.
오케이, 한 개, 한 개.
아니다. 8분에 끝내야 되니까 1분 남은 거 맞네.
네. 한 개야! 민석이 아예 바뀌던 거 아니면 아예. 그렇지. 수비! 그 재준이 빠져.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커버해줘야 돼. 나가면 볼 아웃 하겠습니다. 나가면 30초야. 좋아. 그렇지. 움직여.
오!
그렇지.
오.
괜찮아. 뭐야, 노린 거야, 뭐야.
가자, 가자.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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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제 마무리합시다. 이제 저 촬영 한 번만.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마무리할게요. 촬영만. 저 촬영.